닿을 수 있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터질 것까지. Strawberry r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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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h. It's like strawberry rush. 이리저리 부딪히면 날아올라 shoot. 궤도 위에 올라타고 나면 feeling good. 목적지는 하나 baby, 목적지는 너. Where are you at? Can't find the sign. Delta calling it out. 불안한 시그널 착지로 B, 착지로 B, 착지로 B, 착지로 B, E E E E. 뒤로 비켜 내게 맡겨 지켜라 추추추. Don't worry, I'll be with you. Can't get enough the strawberry rush. 달려가서 널 지켜줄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끌어내 용기. I got what you need. It seems like a star. 손끝이라도 닿을 수 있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터질 것까지. Strawberry rush. The way you looking at me, thinking I make believe. Make you smile, make you scream, make you up. Can't get enough the strawberry rush. 달려가서 널 지켜줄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끌어내 용기. Ooh, I got what you need. It seems like a star. 손끝이라도 닿을 수 있게 빛의 속도로 crushing you, crushing you, crushing you 터질 것까지. Strawberry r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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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h. It's like strawberry rush.
와, 진짜 분위기 너무 좋은데? 술인가?
진짜 술 아니어서 드셔도 돼요. 진짜 술도 나중에 드셔도
아, 진짜요?
네, 음료수고요.
어.
도수가 없는 거고.
아쉽다.
아, 나 이게 아니고.
아, 저 <laughs> 당연히. 아, 그지. 이거 하나만으로 분위기가 완전 바뀌니까. 아, 맞죠.
좋다, 근데 이거.
아, 근데 완전 낚였네?
이거 막 이렇게 프로포즈 하거나 그럴 때 진짜 잘 쓰겠다.
응. 요즘에 진짜 촛불 하다 망하잖아요.
맞아. 다 꺼지고.
불 다 꺼지고, <laughs> 불 붙고 막 난리잖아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 그 사이에 막 불 다 꺼져버리는 경우가 있거든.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 괜찮은데?
움직이다가도 꺼지고.
어.
좋다. 어, 이거 화장대 옆이나 침대 위에 놔도 괜찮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요새 막 이렇게 촛대라 그래야 되나? 그런 거 이쁜 거 많이 팔잖아.
오. 오, 맞아요, 맞아요.
거기 위에 이거 올려놔도 분위기 있겠는데?
어,
이런 이벤트 받아보신 경험 있으세요?
없어요.
혹시 남자친구가 이걸로 이벤트 해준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이걸로요? 뭐 좋겠죠. 뭔들 안 좋겠어요?
이벤트를 그럼 해주실 의향은 있으신가요?
남자만 있으면.
오, 적극적이다.
남자친구만 있으면
LED 초 얼마 할 것 같아요, 한 개당?
아, 개당? 와.
300원.
1,000원 안 넘을 것 같아요.
오, 두 분이 확 다르네요. 가격은?
550원이에요.
오, 중간, 딱 중간이네, 나름. 오, 근데 좋은데요?
하나에?
응, 한 개.
개 비싼데? <laughs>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 하나에 500원이면 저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아니, 라인 이렇게 까는 거.
그거 할 때
그 이거 혹시 그럼 대량으로 사면은 좀 할인해 주시나요?
아, 네, 좀 낮습니다.
아, 진짜.
오, 그러네.
그럼 뭐 살만하네.
한 20개 사면 몇 퍼센트 할인 막 이렇게 좀 묶음으로.
야, 10개만 사도 55,000원이요.
아까 DC.
DC 해도 뭐 10%,
근데 오히려
10개 사면 5,500원, 55,000원이에요.
20%.
맞아요. 5초.
아, 죄송.
5초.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
하나만 먹어봐주세요.
저요?
네.
<laughs> 화이팅!
그대의 눈동자에 빠개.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